안 보여, 안 보여. 세워야 돼.
테이프로 붙였어야지, 거기다가.
저기 극장 저기다 밑에다가.
이제 영화 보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.
세개 끼는 건 없어서 아니, 세개 끼는 거.
이제 영화 시작합니다. 영웅시대가 임영웅님을 발견해 주었다는 말 너무 감동이었습니다. 어느 누구도 눈치 보지 않고 정말 콘서트의 그 감동을 영화관에서 다시 한번 느끼면서 정말 영화는 콘서트와 또 다른 감동이었는데요. 우리 영시님들이 노래가 나올 때는 노래도 따라 부르며 또 우리 영웅님이 댄스곡을 부르며 또 같이 댄스도 추면서 정말 영시만의 공간에서 너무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. 정말 이 공간이 정말 우리 영시만의 축제였습니다. 너무 행복했습니다. <laughs>
영웅시대 말해. 영웅시대 화이팅! 영웅시대 화이팅! 영웅아 사랑해! 영웅아 사랑해! 보내!
이렇게 영웅님과 사진도 찍고 또 영시님들과 또 다정한 모습 이런 또 사진도 같이 찍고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. 안녕하세요. 나현채널 구독자님, 영웅시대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 저희 여기 CGV 통관을 빌려서 지금 영웅시대만 저희 이제 그 임영웅님 영화 보러 왔거든요. 네. <laughs> 사람들 많죠. 오늘은 영웅시대 우리 그 영웅시대들만 모여서 보는 거라서 재미있을 것 같아요. 저는 어제 그저 28일 날 저는 이제 1차로 보긴 했는데 오늘 이제 두 번째입니다. 네.
안녕하세요. 사랑하는 우리 영웅님. 와, 멋있죠? 여기도 우리 영웅시대 영웅님 멋지십니다. 큰 브로마이드가 있습니다. 이렇게. 잠시만요. 너무 멋지죠? 예. 아직 시간이 일러서 우리 영웅시대만 보는 거라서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. 최고죠.
임영웅님 영화 많이 많이 봐주시고요. 안 보시면 정말 후회하십니다. <laughs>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. 건행 감사합니다.